안녕하세요, PS입니다. 이번 12.8 패치 초반 어떤 챔피언들이 상승세를 타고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서 플래티넘 이상 구간의 데이터에 기반하여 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패치 후 사흘간의 데이터이기 때문에 표본수가 다소 부족하여 값이 튈 수 있습니다. 경향을 파악하는 용도로 영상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데카이저는 이번 패치 패시브 이동 속도가 레벨에 비례해 상승하는 버프를 받았습니다. 지난 시즌의 너프 사항을 일부 롤백해준 패치였죠. 뚜벅이인 모데카이저에게 분명 도움이 되었을 패치이지만 제대로 된 지표 상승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픽률 약 2.1%포인트, 승률 0.1%포인트 상승에 그친 모습이죠. 그나마 고무적인 것은 픽률이 꽤 크게 늘었음에도 승률이 유지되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승률 49%대 머무르고 있으니 현역으로 활동하기엔 체급이 부족하다 평가하겠습니다. 일단 기본 체력부터 기르고 와야 할 것 같네요. 한편 조이도 이번 패치 Q스킬과 궁극기의 마나 소모량이 감소하는 버프를 받았습니다. 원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번 버프가 날개를 달아주지 않을까 싶었죠. 하지만 막상 지표를 살펴보니 플래티넘 이상 구간에서 픽률 1.4%포인트 정도만 상승한 채 승률은 큰 변화 없이 유지되었습니다. 마나 소모량 버프를 체감하기 위해서는 초반 단계에서 이를 활용해 라인 푸시를 더욱 강하게 플레이해야 하는데 일반 유저들이 이 부분을 100% 활용하지 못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양피지가 나온 후에는 엄청나게 차이가 나진 않기도 하고 말이죠. 대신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는 승률 1.7%포인트, 픽률 3.5%포인트가 상승하며 확실하게 버프 체감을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 조이의 버프 자체가 작진 않았다는 생각이 들고 조이 숙련자들을 한정으로 체감이 크게 되는 편차가 큰 버프였다 볼 수 있겠습니다. 제라스는 모데, 조이에 비해서는 승률 변화 폭이 눈에 보이게 나타납니다. 다만 오늘의 메인 떡상 리스트 챔피언들에 비해 상승치가 크지 않아 번외로 소개드리게 되었습니다. 지난 패치 대비 승률 0.8%포인트가 상승해 50.5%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절 지속 시간이 전 구간 0.25초 증가해 util 면에서 확실하게 도움이 되었죠. 하지만 그렇다고 제라스 자체가 가진 단점을 커버할 정도로 큰 버프는 아니었기에 이 정도 수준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제라스가 유독 좋은 모습을 보이는 부실고 구간의 근황도 잠시 짚어보자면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1.2%포인트가 상승하여 52.7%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부실골 구간 기준으로는 떡상 리스트의 최상위권 쪽으로 이름을 올렸다 볼 수 있겠네요. 벨코즈는 일반적으로 떠올리는 서포터가 아닌 미드 라인의 지표가 눈에 보입니다. 승률 상승폭 자체는 크지만 표본이 워낙 적어 번외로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일시적인 현상일 수 있으니까요. 일단 지표상으로는 승률이 4.3%포인트나 상승하여 굉장히 기분 좋은 출발을 한 상태입니다.
이번 buff가 AP 계수 buff였기 때문에 서포터에게는 큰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전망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솔로 라이너일 경우 이야기가 다르죠. 코어 아이템을 쭉쭉 갖출 수 있는 mid 라인에 섰을 때에는 AP 계수 buff가 확실하게 체감이 됩니다. 물론 주류 pick으로 들어오기에는 태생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대부분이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만 혹시 poking 챔피언을 좋아하신다면 벨코즈도 고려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제 본격적인 오늘의 떡상 리스트 TOP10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2.7 패치 떡상 리스트에서도 10위를 차지했던 판테온이 다시 한번 이름을 올립니다. 지난 패치에는 여러 편의성 패치 덕에 지표가 개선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패치에는 큰 변화가 없는데도 순위권에 들어오게 되었죠. 일단 판테온이 가진 상대적인 가치가 점점 더 인정받고 있는 흐름이라 파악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난 패치 대비 승률이 2%포인트 상승하며 확실히 좋은 스타트를 끊었고 지금 협곡 내에서 mid 챔피언의 타 라인 영향력 행사가 가장 중요한 만큼 이런 역할을 하기엔 판테온이 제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 패치부터 쭉 아리를 상대로만 최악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나머지 챔피언들과는 큰 무리 없이 대처가 가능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리를 ban한 뒤 판테온을 pick한다면 지금 솔로 rank에서는 꽤 든든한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누가 뭐라 해도 top의 정점에 자리 잡은 갱플랭크입니다. 지난 12.7 패치 어마어마한 passive buff를 받고 실력 행사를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패치에도 그 상승세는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ban률은 계속해서 상승하여 이제 35%대를 달성하였고 pick률 또한 잠시 주춤하는 듯 하더니 다시 12%대로 복귀한 모습입니다. 여기에 승률도 지난 패치 대비 1.8%포인트나 상승했으니 top에서는 갱플랭크의 적수가 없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지난 패치와 달라진 점이라면 갱플랭크의 지표를 깎아먹던 1코어 정수의 선택률이 감소했고 지표가 좋게 나타나던 2코어 선체 파괴자의 선택률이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모여 갱플랭크의 승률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물론 갱플랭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며 전체적인 숙련도가 상승한 것도 영향을 주었을 테죠. 여러모로 지금 top에서 갱플랭크를 다루지 못한다면 큰 결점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에코의 승률 하락 원인으로도 지목되었던 피들스틱입니다. W 스킬의 챔피언 대상 회복량이 마스터 기준 20%포인트나 상승하여 CC기가 없는 챔피언들은 피들스틱을 잡아내기가 정말 어려워졌습니다. 특히 최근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카서스, 니달리, 탈론을 상대로 모두 상대 전적 우위를 기록했다는 점에서 가산점을 줄 수 있겠습니다. 지난 패치 대비 승률 1.6%포인트 상승해 52.9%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pick률은 낮지만 숙련도에 자신이 있다면 하나의 장인 챔피언으로 자리 잡을 만한 저력은 충분합니다. 블라디미르는 이번 패치 top 포지션을 겨냥한 buff를 받았습니다. 기본 방어력 4 buff였었죠. 그런데 이번 buff가 과연 라인이 긴 top의 특성을 극복하고 top 블라디를 정상 궤도로 올려놓을 수 있을까 싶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top 블라디는 이렇다 할 지표 개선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mid 블라디가 상당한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방어력 buff는 top에서 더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우선 블라디미르는 주력 견제기인 Q스킬이 targeting 스킬로 챔피언에게 사용할 경우 무조건적으로 minion aggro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초반 방어력이 올라가면서 minion aggro에 대한 피해가 확실히 줄어들었고 이 부분이 초반 라인전 개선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또한 mid 라인에서 mage 챔피언이 공속 파편을 들고 스킬과 평타 견제를 동시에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반적인 우리의 생각보다도 buff 체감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AD 암살자들을 상대로는 말할 필요도 없이 좋은 buff이죠. 승률, pick률, ban률 모두 상승세를 타는 지금 블라디가 화려한 부활을 해낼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어제자 떡락 영상에서 나르의 승률 하락 원인 중 하나로 잠시 지목되었던 사일러스입니다. 오늘의 떡상 리스트에서도 top 사일러스의 상승세를 다시 짚게 되었네요. 지표부터 살펴보자면 승률이 무려 2.9%포인트나 상승하며 52.3%를 기록 중입니다. 물론 top 사일러스의 pick률이 낮다는 점을 고려해야겠지만 분명 눈에 띄는 상승세입니다. 대체적으로 value가 높은 궁극기는 mid보다는 top에 조금 더 많고 이번 buff는 궁극기 cool time을 줄여주는 내용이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말파이트, 갱플랭크, 나르 등이 있겠죠. 물론 mid에서도 상승세가 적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mid 사일러스의 지표 또한 지난 패치 대비 승률 0.7%포인트, pick률 1.3%포인트가 상승하며 2tier권에 진입한 상황입니다. mid 사일러스의 지표도 top 사일러스 못지않게 주목해봐야 한다 볼 수 있겠습니다. 적조합의 value가 높은 궁극기가 많다면 재빠르게 사일러스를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12.2 패치의 기본 체력 buff 이후 또다시 이어진 성장 공격력 buff였기 때문에 분명 상승세가 뚜렷할 것으로 예측되었던 트리스타나입니다. 그리고 그 예상을 전혀 빗나가지 않고 승률 1.3%포인트, pick률 2%포인트가 상승하며 상당한 상승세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어엿한 승률 52%대를 달성하며 주류 원딜을 넘보고 있죠. 이번 패치 자야, 징크스 등의 빈자리를 채워줄 만한 원딜 중 하나로 지목할 만합니다. 초반 라인전도 강력한데 성장 공격력이 올라가면서 후반 기대값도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passive 자체도 레벨에 따라 사거리가 증가하기도 하죠. 3이라 정도만을 ban한다면 선pick 카드로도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고 후pick 카드로는 더욱 활용도가 높습니다. 특히 루시안을 상대로 이번 패치 상대 전적 우위로 돌아섰다는 점을 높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애매한 원딜들은 모두 트리스타나의 밥이 되기 십상입니다. 이번 패치 굉장히 큰 buff를 받은 뽀삐입니다. W 스킬의 cool time이 무려 4초나 줄어들었고 궁극기의 편의성도 개선이 되며 상승세는 예정된 결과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글에서 눈에 띄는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topline에서는 뽀삐의 W 스킬을 활용하는 상황이 matchup에 따라 자주 갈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정글 뽀삐의 경우 다대다 교전에서 W 스킬을 활용할 상황이 매우 많고 이동기로도 cool time을 돌리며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buff 체감이 컸습니다. 궁극기 buff 또한 다대다 교전에서 상대 챔피언 하나를 전투에서 이탈시킬 수 있기 때문에 top보다는 활용도가 높았죠. 현재 승률 53%, pick률 5.1%로 지난 패치까지는 장인 챔피언 축에 속했다면 이제는 조금 더 대중성이 높아 보이는 정글 쪽 고승률 pick으로 변화했습니다. 특히 최근 렉사이를 제외하곤 ganking형 jungler들이 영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에서 활약하기 좋은 pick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top 뽀삐의 근황도 잠시 살펴보자면 지난 패치 대비 pick률은 1%포인트 상승했으나 승률은 거의 변화가 없으며 보합권에 그쳤습니다. buff 자체는 컸지만 선pick 카드로는 여전히 애매하다는 점이 발목을 잡지 않았나 싶습니다. 정글 뽀삐에 조금 더 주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떡락 영상에서 보았던 스웨인을 오늘 떡상 영상에서도 소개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스웨인은 top 스웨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제자로 살펴본 스웨인은 확실히 서포터로서의 가치를 잃었고 top, mid에서도 영 좋지 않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hotfix 이후 동일하게 상승세가 나타났다는 것까지 살펴보면서 열린 결말처럼 끝을 맺었었죠. 지금 스웨인은 hotfix 이후 top에서 가장 큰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hotfix 직후 승률 52.4%를 기록하였고 현재는 평균 승률 49.3%, 픽률 2.7%로 연구를 해볼 만한 시작점은 갖춘 상태입니다. 사실 지난 패치 top 스웨인과의 지표 비교는 큰 의미가 없으니 지금의 top 스웨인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방향만 간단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예전부터 지금까지 스웨인의 문제점은 util성입니다. 특히 지금의 스웨인은 챔피언에게 피해를 입힐 수만 있다면 궁극기가 무한지속되기 때문에 더더욱 상대에게 붙을 수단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유체화를 섞어주는 것이 훨씬 좋은 지표를 보여줍니다. 유체화 텔 혹은 점멸 유체화를 드는 식으로 말이죠. 최근 top에서 텔레포트를 사용하는 빈도가 줄었으니 점멸 유체화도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여기에 추가로 난입을 들면서 저열한 기동성을 극복하기 위해 빌드를 짜는 방향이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정복자의 선택률이 56.1%에 달하나 난입에 비해서는 승률면에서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이후 스웨인의 빌드가 제대로 자리 잡는다면 지난번에 이야기 드렸듯 단독 영상으로 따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적어도 라이엇은 rework된 챔피언을 무관심하게 놔두진 않을 테니 섣부른 판단은 금물입니다. 원딜계의 국밥 진이 떡상 랭킹 2위를 차지합니다. 최근 원딜 생태계 개편에서 진은 도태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상 3tier권 원딜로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은 원딜이었죠. 하지만 라이엇은 진을 그대로 놔두지 않았습니다. W 스킬의 속박 시간을 전구간 0.25초 늘려주면서 진의 특색을 제대로 살려주었고 E 스킬의 쿨 타임도 4초나 감소시켜 util면에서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에 따라 지표가 매우 정직하게 상승했습니다. 승률 1%포인트, 픽률 4.8%포인트가 올라왔습니다. 비록 최근 돌풍도 너프가 되었고 기발도 너프를 받으며 간접적으로 챔피언 자체의 캐리력은 낮아졌지만 이번 W 살상연의 버프 덕에 아군을 supporting하는 역할은 제대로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애초에 캐리 롤을 맡는 챔피언도 아니었으니 오히려 좋아 라는 말이 나올 만한 상황이네요. 오늘의 떡상 랭킹 1위는 이즈리얼입니다. 이번 패치 16레벨 기준 궁극기 쿨 타임이 30초나 줄어들면서 후반 poking에 아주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 외에도 사실 이즈리얼의 상승세는 점진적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승률, 픽률 모두 서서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이런 상승세에 부스터를 달아준 것이 이번 버프입니다. 지난 패치 대비 픽률이 무려 5.5%포인트나 상승했는데도 승률이 0.9%포인트 올라갔습니다. 이즈리얼이 이 정도 지표를 기록한 것이 얼마만인지 모르겠네요. 보통 픽률이 30%대를 넘기는 챔피언이 승률 50%대를 기록하기란 정말 쉽지 않은데 이즈리얼이 이를 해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주목해볼 만한 데이터는 트포와 마나문의 빌드입니다. 트포 이즈리얼은 지난 12.3 패치 전사 신화급 아이템 패치 이후 꾸준히 좋은 지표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후 패치를 거듭할수록 점점 더 1코어 트포의 선택률이 상승하기 시작했고 현 12.8 패치에 이르러 38.5%의 선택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정수에 비해 승률은 약 6.1%포인트 높게 나타나고 있죠.
물론 트포와 정수의 완성 시간 차이가 크다는 점은 감안해야겠지만 이 정도 지표 차이라면 트포 빌드를 더 적극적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네요. 확실하게 루시안 3이라 투톱 체제를 강력하게 위협하는 이즈리얼입니다. 오늘은 12.8 패치 떡상한 챔피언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